아우, 안 되겠다. 이 많은 물을 다 어떻게 퍼? 안 되겠어. 범피디!
네, 팀장님!
안 되겠어.
네!
양수기를 가져오게.
네, 알겠습니다.
어. 어떡하지?
팀장님!
네.
양수기 뭐 어디서 사오는 건가요?
장난하나! 가까운 동 주민센터에 전화하면 될 거 아닌가?
네, 알겠습니다.
빨리 전화하게.
거의 전화해도 안 받던데.
아유, 정말.
태풍이나 집중호우 시 침수가 발생했을 때 가장 필요한 것, 바로 양수기겠죠? 하지만 양수기가 있어도 사용법을 제대로 알지 못해 당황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소중한 나의 가족과 터전을 지키는 알고 보면 참 쉬운 양수기 사용법 함께 배워볼까요?
장하나 뭐해? 빨리 와서 불 퍼!
네, 갑니다.
빨리 뛰어! 가자!
지금부터 양수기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엔진 양수기입니다. 준비물을 꼭 체크해주세요. 양수기의 연료가 충분한지 확인합니다. 엔진 오일이 적정한지 확인합니다. 흡입 호스를 레버를 사용하여 단단히 고정합니다. 흡입 호스를 침수 구역에 설치합니다. 토출 호스를 밴드를 사용하여 단단히 고정합니다. 마중물 필러 캡을 열어 물을 충분히 채워줍니다. 연료 밸브 레버를 오른쪽 방향으로 열어줍니다. 초크 밸브 레버를 왼쪽으로 돌려 닫아줍니다. 스로틀 레버를 고속 방향으로 삼분의 일가량 이동시킵니다. 엔진 스위치를 ON 위치로 놓습니다. 스타터 그립을 잡고 힘껏 당겨 시동을 걸어줍니다. 시동이 걸리면 초크 밸브 레버를 오른쪽으로 열어줍니다. 스로틀 레버를 고속 방향으로 당겨놓고 사용합니다. 배수를 확인합니다.
스로틀 레버를 저속 방향으로 이동시킵니다. 엔진 스위치를 off로 놓아 시동을 꺼줍니다. 연료밸브 레버를 닫힌 위치로 이동시킵니다. 두 번째, 수중 펌프입니다. 준비물을 꼭 체크해주세요. 손잡이에 로프를 연결합니다. 토출 호스를 밴드를 사용하여 단단히 고정합니다. 로프를 이용하여 침수구역에 수중 펌프를 설치합니다. 전원을 연결하여 수중 펌프를 작동시킵니다. 배수를 확인합니다. 우리의 손에서 시작되는 안전한 속초.